와라. Kill, kill, kill. 와! <laughs> 와, 나이스!
이제 <clears throat> 오늘 다짐했어.
뭘 다짐해요?
그, 그 사이에 혹시 뭐 먹을 거 가져오신 거예요?
뿅아님 살리는 일은 없을 거야. <laughs>
아니요? 음, 오늘 자리랑 자기장 너무 좋다.
허리 풀어도 가요. 그럼 뭐예요? 난 졸알았는데.
미안해요. 네, 이번 판 어떻게 해서든. 뭐야? 낙하산이 없어졌는데 갑자기 뒤에 공룡이 생겼어. 언제 탔어? 진짜 겁나 무섭네.
지금 어디서 내려주신다고 지금.
Run.
<laughs> 아니, 와, 이 레전드네. <laughs> 아,
아...
근데 경쟁전이 생기니까 뭔가 배그가 더 재밌어진 것 같아.
확실해요?
응.
뚠뚠님 생각은 어때요?
저도 재밌어지긴 했는데 약간 커스텀 할 때 힘들어가지고 다들 경쟁해야지 이러면서 커스텀 유저가 좀 줄어들었어요.
맞아, 맞아. 많이 줄었어요.
괜히 샀나?
괜찮아요. 괜히 쏜 거 없어요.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에, 쏴, 다 쏴도 돼요 지금.
빠!
홀도핑? 어?
도핑할게요.
잠깐만요.
삼 번 우리가 탄 거예요? 뭐야?
확인 확인. 붙었다 붙었다. 뚜뚜님 뒤에. 여기.
뚠뚠이 조심하세요.
네.
빵들 바로 앞에 하나 있어.
네.
하나 확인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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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아우, 나 깜짝이야.
어, 너무 놀랐네, 나.
삼 번 핑 누가, 우리가 탄 거 아니죠?
네, 삼 번 핑 안 탔,
네, 저희 안 갔어요.
삼 번 핑도 있어요. 오토바이 탔는데 저거 한 대 쏴봐. 와.
한 대 맞췄어요?
맞췄음.
입만 벌리면.
오케이.
나이스.
아, 안 본다고 그냥 막말하시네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니, 무슨 소리야.
저, 저 그래서 그냥 진짜 리얼 의미 없게 그냥 오케이 해줬어요. 오케이.
<laughs> 공기 맞춤, 공기.
나 이런 자기장 너무 간만에 계속 걸리니까 되게
좀 이상해요.
어, 근데 계속 걸치네, 우리.
여유롭다.
느낌 이상하네. <laughs>
진짜 너무 여유롭게 게임할 수 있구나.
<laughs>
와, 나 경쟁전이 이렇게 여유로운 게임인지 처음 알았어요. <laughs>
노, 노래 부를 시간도 있고.
저 잘못 본 건지 모르겠는데 이번 핑 하나 있는 것 같은데? 바로 붙었거든요, 그냥.
아, 어, 리얼리?
오케이.
와, 저, 저 확인 이백 방향.
다른 팀이다, 서로.
진짜 족밥 중에 족밥.
이거 먼저 인, 인 잡아 주셔도 되고, 제가 먼저 인 잡을게요. 그럼 잡고 오세요.
네.
나이스, 나이스.
아이씨, 또 수탄 실수했네.
뭐야, 저거, 저거 맛있겠다. 아, 진짜 팔백 못 쏘겠다.
어, 뭐야?
저도 뛸게요.
봐줘야 돼, 봐줘. 봐줘.
아, 야,
여기 둘기절. 나이스 새끼기절.
어.
어, 딴 데 쏜다. 아이고, 봐, 봐주세요. 봐, 봐줘야 되는데.
이거 봐줘야 되는데 다.
보고 있,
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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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고. 아, <laughs> 진짜 그냥 봐주세요.
와.
아, 보고 있었는데 저긴 몰랐어요, 진짜.
이거 연막, 연막 하나 쳐주세요. 연막 하나.
칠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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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게. 보고
저
빵딜린 살리고.
있었어요.
투스테, 투스테.
빵딜린 살리고.
어.
아, 쟤네 삼 기절, 세 명 기절.
뺄게요.
들어온다.
아니, 아니, 아니.
아,
아니야, 내가.
연막에 있어요? 저 찌드릴게요. 죄송해요.
아이, 아니.
괜찮, 괜찮.
왼쪽 사 번에 그 뒤에 있어요? 앞에 연막에?
뒤에 봐줘야지, 뒤에.
창고 나온다.
뿅아님, 창고 보라고, 창고.
창고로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창고.
아니, 그 창고 말고 삼 번 창고. 거기 두 명이 보고 계시, 보고 계시잖아.
왕킬이에요.
네.
와, 얘 진짜 딸피.
와, 여기, 여기, 여기.
진짜 딸피.
하나야?
아, 근데 얘 이제 피 빨겠다. 하나인데.
아예.
이거 저희 뒤치기 들어와요.
하나 기절.
여기 왔다. 나무, 나무. 나이스.
제가 본 거 하나, 둘, 셋, 셋이었거든요. 사 번 핑 라인 쪽.
글로 뺄게요, 저.
네.
와, 저 카고
오른쪽 다 있어.
나 연막 있어.
아직. 안돼, 안돼, 이거 연막.
아, 머리 한 대.
투스텝.
연막 하나 더.
감사합니다. 돌에 있었어요.
이거
머리 한 대.
네.
아.
와.
살려야 되나요? 바로 가서.
네, 이거 은구님부터 손대야 돼요.
네.
은구님부터, 은구님부터.
손대는 중. 아, 손대는
저도 two stack.
어, 사, 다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로 뿅아님 손대주세요.
저 손댈게요. 손대는 중.
감사합니다. 저 이제 연막 없어요.
저도 연막 없어요.
피 다 빼시고.
앞에.
연막 안에 하나.
네, 확인, 확인.
왼쪽도 하나. 왼쪽도 하나.
어, 바로 바로.
살려봐요.
나 연막이 없어서 이거 내려오셔야 돼.
네, 내려가는 중.
바로 손대요.
나 일단 뛰어봄.
바로 앞에 왼쪽.
아, 여긴 생각 못했다.
아,
나는 이쪽만 생각했네. 우와, 삼 스택.
나이스, 나이스.
연막이 없어요?
나도 연막 없어요. 진짜 이걸 사네.
몸빵, 몸빵, 몸빵. 나 때려.
자기장 이제 출발해요. 일 초.
점자기장이에요, 점자기장. 뿅아님 안 먹었어.
알아.
엎드려, 엎드려.
아, 여기도 있어. 아, 내 바로 앞에. 백 하나. 이 번 핑, 나이스 컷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천천히 저희 잡아야 돼요, 뿅아님.
아, 이거 못 살리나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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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나이스, 나이스.
오른쪽이야. 오른쪽일 거야. 오른쪽. 라
오른쪽 봐주세요.
라스트야? 지금 둘 기절이에요?
아니야 아니야. 둘 둘 둘 둘.
여기 있다.
정면, 아, 정면에 두 명, 정면에 두 명.
피 먹고.
확인, 확인.
잠깐만, 피 먹고 뚝배기 좀. 아, 피, 피.
피, 피.
이 번 핑, 이 번 핑.
먹고 바로 봐줘야 돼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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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지금 뿅아님 피 빠는 중.
그냥 연막 깠어요. 어그로 끌게요.
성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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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광. 뭐야!
개피! 왜 안 죽어?
오른쪽 봐요, 오른쪽. 왼쪽은 각 안 나오니까.
기절 사망?
제 쪽.
나이스, 라스트.
나이스. 하나.
여기에 last 바이.
저기 바로.
일 번님 앞에.
바로, 바로, 바로.
나이스!
나이스. 뿅아님 왜 이렇게 안 죽어?
지지.
아!
Nice, nice, 지지.
네, 누나.
몇 스택이야, 진짜.
나 삼 스택인가?
<laughs>
와, 계속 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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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살았네.
와, 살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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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.
아.
네네,
와, 감동 그 자체.
진짜.
영화 한 편 찍었는데 우리.
아, 정말요. <gasps>
야, 뿅아님 딜 많이 넣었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알라뿅!